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칠봉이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그냥 묻지지도 따지지도 말고 쓸어 담아야 될 종목입니다. 폭등할 이유가, 올라갈 이유가 명백합니다. 돈다발을 안겨줄 이유 또한 명백합니다. 조선의 슈퍼사이클이죠. 한미 정상회담이 이십오일 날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른 또 마세가 프로젝트가 엄청나게 조선을 한 번 더 불꽃을 튀어 오르게 만들었는데요. 조선의 핵심 베스트 종목을 오늘도 마찬가지 칠봉이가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여기 한번 보시면, 자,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이 박스권을 돌파 이후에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완벽한 이 슈퍼사이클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강한 시세가 나오고 나서 사 개월 동안이나 박스권 흐름을 이렇게 돌파하는 시세가 나왔죠. 이에 따라 실적까지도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조선의 대장주의 면모로서 한화오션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한화오션 시가 대비 고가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프로그램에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외국인들도 지금 지속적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죠. 빠지면 한화오션은 무조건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이렇게 조정을 받게 되면 음봉이 나오면 외국인들은 이때가 기회다 하고 쓸어 담습니다. 왜 그러냐? 올라갈 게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한화오션 대장주죠. 이에 따라 삼성중공업도 강한 시세를 계속 주면서 이 상승 박스권에서 놀다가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기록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가장 주인공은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이죠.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가 나오고 시세가 나오고 이 박스권 흐름을 돌파하는 시세가 나오니까 얕은 조정과 함께 어제 오늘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벌써 고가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칠봉이가 분명히 최근 들어서 무조건 조선주는 담으셔야 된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그러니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무조건 폭등과 돈다발을 명확하게 실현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 주셔야겠죠. 주가가 올라갈 때 칠봉이는 끝까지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자, 매도 사인까지 드려요. 그런데 주가가 떨어질 때가 문제죠. 조정받을 때 가슴 아프시잖아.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그때도 칠봉이는 케어까지 해드립니다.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좋아요를 눌러주셔야겠죠. 좋아요 누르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칠봉이가 요렇게 영상으로 완벽한 폭등과 돈다발을 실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 부탁드리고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무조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최근 계속 조선의 핵심 빅파이브 관련주들을 언급을 해드렸죠. 이틀 전에도 자, 에이치제이중공업까지도 이에 따른 이 제이의 한화오션 황제주가 될 것이다. 일 위가 어디겠습니까? 칠봉이가 영상을 통해서 다 말씀을 드리면서 자, 마스가 프로젝트 활용 시 바로 돌파 뚫습니다. 조선 관련주, 조선 기자재 관련주들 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에 따라 또 여기 삼 일 전에는 자, 여기 보시면 팔월 조정장 폭등 일 순위 조선 대장주들 다 쓸어 담으셔라. 이러한 종목군들 언급드리면서 하반기 완벽한 폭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제이의 한화오션과 인생을 바꿔줄 황제주가 나온다. 어떠한 종목입니까? 바로 여기 한번 보세요. 한화오션 일 등, 이에 따른 에이치제이중공업, 세진중공업 잘 보셔라. 이 종목군들 대한조선까지도 잘 보셔라. 분명히 언급을 드렸어, 칠봉이가. 그런데 좋아요가 고작 백구십칠 개밖에 안 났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요렇게 수익을 안겨드려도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고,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에이치디현대가가 미국 군함 엠알오를 따냈습니다. 오늘자 기사로 바로 케이조선의 엠알오 실적을 앞으로 쌓아 올릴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좋은 기회가 올 것이고, 이에 따라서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또한 올초 미국 해군 엠알오 사업에 뛰어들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마스가 수혜 기대감의 수주 소식에 앞으로 주가 전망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또 시세가 나왔어요. 첫 번째 주자 한화오션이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죠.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을 때 뭐가 같습니까? 마찬가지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그 뒤를 이어서 올라갔고, 이에 따라 삼성중공업은 또 한 번 신고가를 계속 써 나가면서 이 강한 시세를 보여줬고, 이에 따라서 그 외에 칠봉이가 말씀드린 세진중공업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강한 시세가 나오고 조정을 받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되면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면서 신고가, 그리고 조정받고 이거 단기 이평선을 밟고 이제 계속 갈 겁니다. 이럴 땐 이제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로 무엇이다? 음주 땡이다. 음봉 줄 때 thank you하고 쓸어 담으셔라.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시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다시 한번 좋아지고 있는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단기 평선 수렴을 하고 있죠. 이거 일전에 사십만 원까지 이 매물대까지도 열려있어. 이거 뚫, 뚫으면 그 다음으로 날아갈 것이요. 그리고 나서 대한조선 어떻습니까? 신규 상장주로 칠봉이가 요때 요때 쓸어 담아라. 이거 빠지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언제입니까? 자, 팔월 오일날 마찬가지로 신고가 상한가를 진입하면서 그 다음 팔월 육일날에도 마찬가지로 신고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 외에 조선 기자재 대장주들, 자, 이 순서대로 좀 잘 보셔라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까지 이끌고 오면서 수익을 창출해 드렸어요. 그러니 칠봉이가 오늘 마찬가지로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만 팔천구백여 명이 넘는 우리 공부방에서 자, 오늘 에이치제이중공업 부야호를 외쳤습니다. 왜 외쳐드렸을까요? 오전 아홉 시부터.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종목 오리엔탈 정공까지도 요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왜 그랬냐? 에이치제이중공업, 자, 칠월 이십팔일부터 관세 협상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지금 미국에서는 조선산업 관련 협력을 강력하게 원하기 때문에 조선 시총 상위주부터 조선 기자재들까지 한 번 더 시세를 낼 수 있다. 잘 지켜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삼십일일 날 마찬가지로 요렇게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 명확하게 종목이 나갔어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맥점이지. 바로 요날입니다. 이렇게 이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 단기 이평선을 수렴하는 저점을 높여주는 흐름이 나오니까 이 맥점 한화오션 따라가니까 이거 따라가야지. 그러니까 삼십일일 날 바로 요날 추천을 드려서 이 강한 시세, 시세, 시세 나타나면서 오늘도 두야호를 외칠 수 있었던 것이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두야호를 외치면 당연히 오리엔탈 정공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오전 아홉 시 반부터 외쳐드리면서 자, 오리엔탈 정공 한번 봅시다. 어떻습니까? 얘도 똑같잖아요. 보시면은 이런 강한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장대 양봉이 오늘 도출이 되면서 팔월 칠일 오늘자로 어떻게 됐습니까? 보시면 시가 대비해서 십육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거 지금 쓸어 담아야 돼. 요렇게 조정받다가 날아가는 이 일 번의 시나리오, 그리고 바로 또 장대 양봉이 나오는 이 번의 시나리오, 이걸 가지고 갈 거야. 어떠한 종목이? 오리엔탈 정공이. 그러니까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요렇게 두 개를 오늘 오전에 에이치제이중공업 가면 오리엔탈 정공이 갈 수밖에 없고, 조선의 일감 폭주에 당연히 오리엔탈 정공이 생산이 풀가동이 되면서 수익성도 당연히 좋아질 것이죠. 그러니까 칠봉이가 요, 요렇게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말씀드릴 때 오리엔탈 정공 같이 요러한 이슈와 뉴스와 함께 마찬가지로 딱 추천이 나가죠. 똑같이 추천이 나가는 거야. 칠월 이십구일 날 오전 열 시에 오리엔탈 정공 조선의 기자재 관련주 아닙니까? 그러니까 언제입니까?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보시면 칠월 이십구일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이때 명확하게 강한 바닥을 다지고 나서 상승이 한번 나왔죠. 그리고 나서 조정이 쭉 가 나오다가 이 거래량이 죽었다가 다시 한번 저점이 올라가잖아. 올라가니까 이제는 또 어떻게 된다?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된다. 그 전에 완벽한 맥점에 딱 잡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한 맥점에 잡으니까 이 시세를 완벽하게 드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괜히 우리 공부방 인원이 만 구천여 명 가까이 되는 게 아니에요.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보내만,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칠봉이는 절대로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우리 공부방 슈퍼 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떠한 종목군 잡주를 드릴 수가 없어요. 단기간에 뻥 튀어오르는 테마주를 드릴 수가 없다고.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 모멘텀과 실적과 명확한 주식 시장의 흐름까지 다 파악하고 이렇게 맥점에 드리니까 이 시세를 모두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그러니 가족의 사촌의 팔촌의 자식들도 우리 공부방 칠봉이 영상 보시면서 하나하나 공부하셔야 돼. 그래야지 뭐가 됩니까? 부자가 됩니다. 명확하게 행복한 투자를 만들어 드리고 있는 우리 공부방 빨리 들어오세요. 내일도 모레도 수익날 종목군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팔월 달에 가장 이슈가 됐던 것은 무엇입니까? 한미 관세 협상이었어요. 이에 따라 조선의 핵심 카드가 먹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입니다. 이에 따라 이 마스가 프로젝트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바로 한미 관세 협상을 이끈 마스가 프로젝트를 무조건 주목하셔야 됩니다. 조선 협력 펀드 규모만 무려 얼마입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삼천오백억 달러, 사백팔십육조 사천억 원에서 이 금액 중에서도 이 조선의 규모가 무려 이백팔조 원이 넘는 펀드를 구성하면서 한미 조선 협력 펀드가 운영이 됩니다. 이에 따라 오늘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자, 한미 정상회담이 오는 이십오일 팔월 이십오일 열리는 게 확정이 되었죠. 이에 따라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대미 투자를 구체화합니다. 구체화! 이게 포인트죠. 바로 무엇이냐? 한국 정부가 양국의 합의문을 담은 문서화된 형태의 선언을 도출을 목표로서 미국 정부와 막바지 조율 작업 중에 있는데, 이거 일 번 카드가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의 협력, 바로 미국의 엠알오 사업을 앞으로 책임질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명확하게 이제 한미 조선 한미 정상회담 때 다시 한번 말을 언급을 하면서 이제 확정이 짓게 되는데요. 이에 따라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한국카본 그리고 동성화인텍도 잘 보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도 마찬가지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거 앞으로 계속 올라가요. 이거 차트 보면은 강한 상방 추세로서 상승해서 계속 놀잖아. 이런 거는 한번 신고가를 기록했고 이에 따라서 한번 눌렸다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내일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한국카본과 마찬가지로 동성화인텍 이러한 종목 보세요. 상승하다가 이 상승 시세에서 골파기 딱 나오고 이 매물대 소화하고 나니까 신고가 나왔는데 지금도 좀 빠졌다가 다시 한번 회복해주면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됐습니다. 오늘도 동성화인텍 칠봉이가 말씀드렸죠. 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러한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칠봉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쓸어 담아라. 칠봉이가 이 저점 라인 때부터 잡아들여서 지금까지 끌고 온 종목인데 이거 조정이 나올 때마다 쓸어 담아라. 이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건설주로서 대장의 면모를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대한조선 상장한 지 얼마 안 되었죠. 이 같은 종목군도 이 상장 당일날 공모가가 오만 원에 이렇게 해서 확정이 돼서 시가가 팔만 구천 원에 떴어. 하지만 그 다음날에 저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최저가를 기록했는데 힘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자, 신고가인 상한가 다음날 마찬가지로 올라갔습니다. 칠봉이의 지금 현재 무조건 원픽 일 번 종목은 바로 대한조선입니다. 대한조선 어제 강한 신고가가 나온 뒤에 오늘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고 있죠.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하지. 한동안 이런 박스권의 흐름을 해서 보여주다가 또 한번 널뛰기로 강한 시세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일전에 이러한 지지 부근, 일전의 저항과 지지 부근까지 빠졌다가 밟고 올라가거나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 생각하셔야 돼요. 왜 주가는 어떻게 갈지 모르니까 내일. 그러니 우리는 그에 따른 대응을 잘하고 손익비를 잘 따져가지고 진입을 하시면 되는데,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도 칠봉이가 강하게 빠진 이날 전저점 이탈한 바로 요날, 요날 마찬가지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공부방에서 내일 놀라지 마셔라, 내일 놀라지 마셔라, 사 일 안에 확실히 결정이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강한 시세로. 그랬는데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팔월 오일 디에스 무료 추천주로서 대한조선 땅땅 오전 아홉 시 삼 분에 맥점에 잡아드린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맥점의 시작점에 잡아드려서 상한가를 완벽하게 먹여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신고가 갔어. 칠봉이 따라서 이날 잡으신 분은, 미리 아침에 잡으신 분은 딱 이 맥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칠봉이는 이 맥점을 사랑해. 그래서 이날 잡으신 분들은 지금 안전하게 조정이 와도 얼마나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까? 하지만 대한조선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갈 수밖에 없는 무조건 대장주가 될 것이다. 제이의 한화 에어로, 한화 오션이 될 것이다. 목표가 십오만 원 땅땅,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얘네 실적의 영업이익의 알오이에 이에 따라 피이알 보면은 정말 기절초풍합니다. 이에 따라 품절주죠. 이에 따라서 엄청난 좋은 흐름, 엄청난 시세를 보여줄 종목이기 때문에 대한조선은 음봉 줄 때 강하게 떨어질 때마다 이 분할 관점이나 삼 분할 관점으로 들어가시면 명확하게, 자, 하반기 시월달 십이월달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그러니 칠봉이는 무조건 끝까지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함께 마찬가지로 폭등하는 이 만족감을 줄 때까지 배불리 먹여드릴 거야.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 행복한 투자 되십니다. 무조건이에요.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딱 하나 보내드리면서, 자, 대한조선 상한가 두리두리 두야오 외칠 수 있도록 대한조선 마찬가지로 우리 공부방에서 대한조선 잘 보셔라. 그냥 자고 일어나셔라. 투자하시고 십만 원 그냥 뚫어 버린다라고 칠봉이가 요렇게 말씀을 또 드렸어. 그리고 진짜 뚫어 버렸잖아. 그리고 자, 그냥 믿으셔라. 몇 년을 한결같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동고동락한 세월이 쌓인 이 믿음이죠. 칠봉이를 제발 믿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우리 공부방이 명확하게 구독자 수가 증명이 되고 주식 맛집의 상위 일 퍼센트가 운영하는 공부방이기 때문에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자, 조선주들 쓸어 담으셔라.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마찬가지로 왜 이렇게 말씀드리느냐, 칠봉이가 명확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팔월 이십오일 한미 정상회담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미국은 앞으로 조선업계에 우리나라의 큰 고객이 될 것으로 해군력은 지정학적 리스크가 팽배한 이 시장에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이죠. 이걸 바로 엠알오가 어디가 한다? 이제 이 유지보수 정비를 우리나라가 한다. 한국 조선업이 울타리에 위에 앞으로 더 미국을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시험대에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미국의 엠알오 수주의 K조선 목표가는 이제 최종 목표는 군함의 신규 건조입니다. 이에 따라 마스가 프로젝트 이제 선별 수주 없고 조선 삼 사 훈풍을 타면서 하반기 실적도 계속 좋게 나올 것이요. 왜 이 사업 규모가 얼마입니까? 연평균 사십이조 원이야, 신규 함정 건조가. 그런데 유지보수 엠알오는 연평균 십일조 원 시장이야. 이걸 우리나라 조선이 확실하게 먹거리가 나왔고, 자, 이 엠알오가 왜 한국에서 진행이 되냐? 미국 조선업의 고질적인 문제는 바로 인도 지연입니다. 노후화된 선박 수요들, 이에 따라 전 사업장이 인도가 안 돼요. 정비 지연 중이라고. 이런 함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이 한미 조선협력 펀드 천오백억 달러 이백조 원이 넘는 이 직접 투자보다 대출과 보증이 다수를 차지할 건데, 이걸 우리나라 조선 삼 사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맡아서 하죠. 이에 따라 군함 엠알오는 한국에서 상선 건조 역량 증대는 미국에서, 그러니까 미국 신규 조선소는 건설 또는 한국이 기업이 미국 조선소를 인수하는 방향으로서 시급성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에 따라 한화오션이 자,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했죠. 이에 따라 오스탈 조선소도 가지고 있죠. 이제 어떻게 되겠어? 일대장으로 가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그러니 한화오션 특수선 실적 백이십 건 이상의 엠알오 포함 잠수함, 이에 따라서 앞으로 추가로 크레인과 floating dock 한 개를 이제 도입 예정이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특수선 실적 백삼십 척 이상, 이에 따라 군산의 조선소를 보유하고 있어 엠알오 지역 지정 시 유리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도 한진중공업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으로 대형 수송함 고속정 건조 기록까지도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자, 잘 봐야 될 종목군들도 에스케이오션플랜트 마찬가지로 방산 부문을 에스티엑스 인수를 하면서 지금 계속 자회사인 이 유지로서 에스케이오션플랜트도 마찬가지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무엇이냐, 조선의 슈퍼사이클 아닙니까? 십사 년 전보다 더 오래 갈 수밖에 없는 이유 뭐가 있습니까? 해운업의 호황, 조선업의 호황이죠. 글로벌 교역량 증가, 이에 따라 선박 부족 현상 발생한 선주들이 신규 선박 발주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그러니까 조선사는 수주, 선가 가동률 동반 상승이 되고 있고, 이는 무엇이다? 수익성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호황기 슈퍼사이클 이천이십칠 년, 이천십 년까지도 슈퍼사이클 있죠. 이에 따라 상승 오 년, 하락 십일 년, 상승 육 년, 하락 팔 년, 상승하고 있는 지금이 완벽한 이제 딱 상승 오 년이다라고 해도 초주기처럼 얼마 동안이나 지금부터 오를까 생각을 해보셨어요? 상상을 해보셨냐고. 그러니까 자, 우리나라가 지금 사상 최대 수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 일전에 불황기, 경기 침체 있었죠. 글로벌 금융위기 있었죠. 이에 따라 수익성이 악화되었죠. 이걸 다 모두 안고 갈 지금 완벽한 슈퍼사이클이 왔다. 그러니 우리나라 글로벌 함정 엠알오 시장 규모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예상 이천이십구 년까지 그냥 그래프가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그러니 조선의 슈퍼사이클 이천이십오 년 지금 한국 수주 잔고가 지금 요래요. 일전에 강하게 올라갔었을 때보다도 지금 아직까지 뭐다? 저평가다. 그러니까 조선 삼 사 수주잔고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팔 년 동일하지만 모두 비슷하지만 전체로 봤을 때는 이천이십사 년 수주잔고가 이천이십팔 년, 이천팔 년에 수주잔고의 오십사 퍼센트밖에 불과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이 수주잔고가 지속적으로 올라가면 그에 따른 수주는 지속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럼 차트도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죠. 물론 조, 조정이라는 게 오면서 강한 시세를 계속 내줄 거야. 그러니 한화오션 완벽한 일대장으로서 바로 미국의 조선업 이 엠알오 사업을 가장 빠르게 추진하고 있었죠. 방산의 핵심 이런 그룹 자체가 한화그룹에는 올해 엄청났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명확하게 한화오션이 실적 발표가 딱 발표되자마자 칠월 이십구일 날 장정 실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이 자 삼십팔 퍼센트 예상보다도 월등하게 잘 나왔어. 이러면서 어떻게 됐다?
바로 한화오션. 자, 오후 한 시에 오후 한 시에 실적 발표 나오자마자 초특급 추천주로 땅땅 구만 구천오백 원에 추천을 명확하게 드리면서 오천여 명이 가까운 분들이 보셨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칠월 이십구일이야. 바로 요때 요때 들여가지고 이 강한 시세 또 완벽하게 드셨잖아요. 그러면 지금 앞으로도 늦지 않았습니다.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실 수밖에 없게끔 칠봉이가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확실하게 책임져 드릴 거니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명확하게 슈퍼개미로 갑니다. 구독자 수가 증명이 돼요. 매일같이 이제 만 구천여 명을 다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빨리 들어오셔야지. 이거 마감되면 들어오지도 못해요. 백 퍼센트 무료 아닙니까? 무료. 칠봉이가 한화오션 자 긴급 속보로 분기 실적 발표가 되자마자 영상 올려드렸어. 눈 감고도 이십만 원 가겠다. 이렇게 칠월 이십, 칠월 이십구일 날 실적 발표가 나오자마자 칠봉이가 요렇게 날짜가 딱 뜨죠. 나오자마자 칠봉이가 한화오션 이 가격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십삼 시 삼십사 분이죠. 그냥 제발 싹 쓸어라. 빨리 사라. 미친 실적이 나왔습니다. 그냥 주체할 시간이 없으니까 묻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사세요. 칠월 이십구일 요렇게 드려가지고 이 완벽한 시세까지도 이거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강한 시세가 일전에도 나왔다가 횡보했다가 이 매물대 소화하고 돌파하면서 강한 시세가 나오고 또 한 번 이렇게 박스권 흐름 보여주고 나서 또 한 번 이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럼 일 차적인 상승, 이 차적인 상승, 삼 차 상승까지도 무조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어. 칠봉이가 맥점에 명확하게 조선 관련주들 포함해서 조선 기자재들 포함해서 다 추천 때릴 거야. 그때 명확하게 또 진입하시면 돼. 요렇게 추천 때릴 때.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무조건 우리 공부방 들어오신 분들은 완벽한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계속 행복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무조건 맥점에 잘 잡아서 행복한 투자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이에 따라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요렇게 수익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게 안겨드리고 있잖아요. 한국카본, 조선기자재, 동성화인텍, HD현대인프라코어 이 종목 잘 보셔라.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외에 일 승까지도 조선 기자재들 잘 보셔야 됩니다. 일 승 이제 이 매물대 소화만 되면 이거 어떻게 된다고? 똑같잖아. 날아가는 거야. 날아가는 거야. 지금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 이 말이야. 이 말은 뭐냐? 지금 나는 돌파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칠봉이만 제발 믿고 따라오셔요. 행복한 투자 되니까. 에이치제이중공업 말씀드렸잖아. 오늘 이십일 퍼센트 지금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습니까? 장대양봉이야. 분봉상 차트 봐봐요.
얼마나 강합니까? 얼마나 지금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그러니 이거 지금 안 사셔야겠어? 칠봉이만 믿고 맥점에 들어가시면 된다. 그러면 앞으로도 행복한 투자 되니까 꼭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